수술을 반드시 해야 되는 경우는 신경학적인 증상이 나타날 때입니다. 따라서 통증을 유발하는 신경전달 물질이나 염증 물질들이 통증의 큰 원인이 된다면 그때에는 신경주사가 도움이 됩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취통증의학과 이승현입니다. 통증은 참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조절하는 것이다라는 신조를 가지고 통증 치료를 하는 의사입니다. 의학적으로 뼈주사라는 말은 없습니다. 하지만 환자분들이 뼈주사라는 말을 흔히 쓰기는 합니다. 통상적으로 뼈주사는 주사에 스테로이드 제제를 섞여서 하는 주사를 의미하는 말입니다. 관절 주사를 할 때나 뭐 신경주사를 할 때나 모두 스테로이드를 섞어서 어, 할 수 있으니까 뼈주사나 신경주사를 같은 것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스테로이드는 우리 몸에 이제 칼슘 대사나 뼈 대사에 영향을 미칠 수 있어서 이에 대한 경각심을 담아서 뼈주사란 말이 생긴 것으로 추정은 됩니다. 뼈주사는 많이 맞으면 안 된다는 말을 들어보셨죠? 이거는 어떻게 보면 스테로이드가 섞인 주사라고 하면 맞는 말입니다. 수술을 반드시 해야 되는 경우는 신경학적인 증상이 나타날 때입니다. 다리의 근력이 악화가 발생해서 발목이나 발가락을 들어올리기 힘들어지는 증상이 나타나거나 또는 배뇨장애, 대변실금, 변비 같은 것들의 신경학적 증상이 나타나면 이는 신경뿌리 압박이 일어나는 부분을 좀 제거하거나 아니면 넓혀주는 수술을 고려해야 됩니다. 수술을 하지 않는다면 영구적인 손상을 초래할 수 있어서 이 경우에는 수술적 선택이 우선적으로 되어야 합니다. 허리신경주사는 튀어나온 디스크나 협착으로 인해 신경이 자극을 받고 신경 주변부에 통증 유발 물질이나 신경 전달 물질들이 쌓여서 그 부분에 통증을 유발하는 곳에 직접적으로 약을 뿌려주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통증을 유발하는 신경전달 물질이나 염증 물질들이 통증의 큰 원인이 된다면 그때에는 신경주사가 도움이 됩니다. 그러나 어떤 경우에는 협착 부위를 직접적으로 넓혀줘야지만 증상이 해결될 때가 있어서 디스크를 제거한다거나 협착 부분을 넓혀줘야 되는 경우가 된다고 하면 신경주사는 효과가 크지 않을 수 있습니다. 꼭 그렇진 않습니다. 보통은 국소마취제와 스테로이드를 섞어서 주로 신경주사를 놓습니다. 그러나 당뇨가 조절되지 않는 환자나 면역치료를 받고 있어서 스테로이드 제제가 금기인 환자의 경우에는 스테로이드를 사용하지 않습니다. 국소마취제는 통증을 전달하는 신경전달 물질을 줄여주고 또 신경막을 안정화시키는 약제 작용이 있습니다. 따라서 스테로이드가 금기인 경우에는 국소마취제만 사용하여서 주사를 할 수 있습니다.
아플 때마다 계속 맞으시면 안 됩니다. 신경주사는 반복하는 횟수에 대해서는 딱 정해진 건 없으나 여러 연구에서 약간의 차이는 있습니다만 보통은 연간 삼 회에서 최대 오 회에서 육 회 정도에 대한 연구 결과가 가장 많이 있습니다. 주사 간격은 사용한 스테로이드 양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요. 통상적으로 사용하는 데서는 이 주 간격을 두는 것과 그 다음에 조금 더 사용한다면 사 주 간격을 두는 것이 안전합니다. 이 회에서 삼 회 정도 신경주사를 하고도 어, 효과가 없다든지 아니면 그 통증을 완화시키는 정도가 오래 가지 않는다고 하면 다른 치료 방법을 고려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C-arm이라는 것은 영상 장치를 말합니다. 통증이 원인이 되는 부분에 정확하게 약이 들어가기 위해서는 영상을 찍으면서 주사를 한다고 하면 도움이 됩니다. 또 하나는 약물을 주기 전에 조영제를 사용해서 퍼지는 영상을 확인하는데요. 이 영상을 보면서 좁아진 정도나 아니면 유착 정도를 또 판단할 수 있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적당한 간격을 주고 적당한 횟수를 맞는다고 하면 크게 부작용은 대부분 없습니다. 그러나 당뇨 환자의 경우 스테로이드 섞어서 신경주사를 맞는 경우는 식후혈당과 공복혈당을 이, 삼 일 정도 확인할 것을 추천드리고, 당 조절이 이, 삼 일이 지나도 지속적으로 되지 않는다면 주치의에게 꼭 전달을 하셔야 합니다. 허리 통증은 다양한 원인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주치의가 신경주사 치료를 권했다면 협착이나 디스크로 인해 신경이 자극되고 그로 인해서 통증이 일어나는 경우일 텐데요. 신경주사 치료가 정답은 아닙니다. 그러나 도움은 될 수 있습니다. 결국에는 생활 습관을 개선하고 그리고 운동치료를 통해서 통증이 유발되는 것을 막아야 하는 것이 제일 번 치료입니다. 이러한 노력이 따르지 않는다면 결국 다시 통증은 발생합니다. 아파서 움직이기 싫고 또 아파서 걷는 것을 할 수 없고 이렇다고 하면 통증 조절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해야 되고 그 경우에는 신경주사 치료를 고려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통증이 줄어야지 생활 습관도 개선하고 그리고 운동도 가능하니까 이런 경우에는 신경주사 치료를 너무 겁낼 필요는 없습니다. 주치의와 상의하여 신경주사 치료를 했을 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경우라면 적당한 간격을 두고 적절한 횟수를 맞으시면 됩니다. 통증은 참는 것이 아니라 주치의와 함께 적극 조절하는 것입니다.